창세기 33장 1절부터 20절입니다. 근데 뭐 좀 내용이 기니까 9절부터 읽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33장 9절부터 20절까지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에서가 말하였다. 아우야, 나는 넉넉하다. 너의 것은 네가 가져라. 야곱이 말하였다. 아닙니다, 형님. 형님께서 저를 좋게 보시면 제가 드리는 이 선물을 받아주십시오. 형님께서 저를 이렇게 너그럽게 맞아주시니 형님의 얼굴을 뵙는 것이 하나님의 얼굴을 뵙는 듯합니다. 하나님이 저에게 은혜를 베푸심으로 제가 가진 것도 이렇게 넉넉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제가 형님께 가지고 온 이 선물을 기꺼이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야곱이 간곡히 권함으로 에서는 그 선물을 받았다. 에서가 말하였다. 자, 이제 갈 길을 서두르자. 내가 앞장을 서마. 야곱이 그에게 말하였다. 형님께서도 아시다시피 아이들이 아직 어립니다. 또 저는 새끼 딸린 양떼와 소떼를 돌봐야 합니다. 하루만이라도 지나치게 빨리 몰고 가면 다 죽습니다. 형님께서는 이 아우보다 앞서서 떠나십시오. 그렇게 하시면 저는 앞에 가는 이 가축대와 아이들 이끌고 그들의 걸음에 맞추어 천천히 세일로 가서 형님께 나가겠습니다. 에서가 말하였다. 그렇다면 내가 나의 부하 몇을 너와 같이 가게 하겠다. 야곱이 말렸다. 그러실 것까지는 없습니다. 형님께서 저를 너그럽게 맞아주신 것만으로도 만족합니다. 그날로 에서는 길을 떠나 세일로 피해 돌아갔고 야곱은 숙곳으로 갔다. 거기에서 야곱은 자기들 살집과 짐승이 바람을 피할 우리를 지었다. 그래서 그곳 이름이 숙곳이 되었다. 야곱이 밧단 아람을 떠나 가나안 땅의 세겜성에 무사히 이르러서 그 성 앞에다가 장막을 쳤다. 야곱은 장막을 친 그 밭을 세겜의 아버지인 하몰의 아들들에게서 은 100냥을 주고 샀다. 야곱은 거기에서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엘엘로헤 이스라엘이라고 하였다. 자, 그 야곱을 만난 이제 에서가 이제 야곱을 진심으로 신뢰하고 환대를 하죠. 그리고 우리가 지난번에 살펴봤듯이 에서의 환대는 어떤 속내를 감추고 속은 죽일 마음이 있는데 겉으로 이렇게 환영하는 척하는 그런 겉과 속이 다른 환대가 아니라 진심입니다. 그래서 에서하고 야곱의 성격을 보면은 에서는 야곱과 달리 어떤 의도를 감추고 속내를 드러내지 않고 겉으로 잘해주는 척하는 성격은 아닙니다. 사실 야곱은 그렇죠. 원래 야곱이 속이는 사람으로서 형 에서를 속이고, 그러니까 속이는 사람은 기본적으로 뭐가 돼야 돼요?
속을 감출 수 있어야 되죠. 속을 감추지 못하는 사람은 속일 수 없죠. 근데 야곱은 이제 그런 사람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겉으로 막 웃어도 속으로는 이제 분노가 치밀어 오를 수도 있고, 반대로 막 화나는 척하면서 속으로는 뭐 그렇지 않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근데 이제 에서는 알다시피 그 마음이나 생각을 숨기지 못하고 그대로 표출하는 사람이었죠. 만약에 에서가 그렇게 속내를 감출 줄 아는 사람이었다면은 자기가 야곱을 죽이겠다라는 거를 드러내지 않았을 거예요. 드러내지 않아야 죽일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죽이겠다라는 속내를 다 드러내서 야곱이 이제 도망칠 기회가 된 거죠. 그래서 에서는 마음이나 생각을 숨기지 못하고 그대로 표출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에서가 이렇게 야곱을 환대하는 것은 에서의 진심이다. 이렇게 속다르 겉다른 게 아니다라고 우리가 추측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반대로 이제 야곱은 어땠을까라는 거죠. 야곱은 이 에서의 환대를 전적으로 신뢰했을까라는 거예요. 본문을 보면 이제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야곱은 에서의 환대에 대해 반신반의하면서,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받아들이면서 한편으로 의심하는, 그러면서 에서가 제안하는 어떤 환대를 완곡하게 거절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그래서 야곱의 마음이 어떠한가 한번 보도록 하죠. 야곱은 이제 에서의 마음을 달래기 위해서 정성껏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에서는 야곱이 준 선물에 놀라죠. 이게 다 뭐냐? 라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이제 야곱이 제가 준비한 선물입니다. 그러니까 에서가 뭐라고 하냐면은 나는 넉넉하니까 이거 필요 없다. 네 것은 네가 가져라. 라고 하면서 거절을 해요. 이건 에서의 진심이었을 거예요. 에서가 재물에 욕심 많고 이렇게 받고 싶은데 처음에 확 받으면 너무 체면이 구겨지니까 몇 번 거절하다 받을래, 이런 거는 아니었을 거다라는 거예요. 에서는 그가 살던 지역에서 많은 부를 이루었고 또 굉장히 유력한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야곱의 재물이 탐나지도 않고 필요하지도 않았을 겁니다. 그래서 나는 넉넉하니 네 것은 네가 가져라 라고 한 거죠. 그럼 에서의 이런 반응에 대한 야곱의 마음은 이제 어땠을까라는 거예요. 아마도 양가적인 마음이었을 거예요. 어떤 거냐면은 한편으로는 에서가 자신을 진심으로 받아주는가 라는 마음도 들었을 거예요. 아, 형이 정말 나를 진짜 용서했나 보다, 이런 마음도 들었을 거고, 한편으로는 내가 마련한 선물이 마음에 들지 않나?
선물을 안 받는다는 것은 나를 용서하지 않는다는 뜻인가? 이런 생각도 들었을 거예요. 그래서 야곱은 선물을 받지 않겠다라는 에서에게 더욱더 이제 간절하게 받아달라고 요청을 해요. 그게 이제 10절에서 11절이에요. 한번 보죠. 다시 한번. 10절, 11절 한번 여러분이 읽어보시겠습니까? 10절, 11절 시작.
야곱이 말하였다. 아닙니다, 형님. 형님께서 저를 좋게 보시면 제가 드리는 이 선물을 받아주십시오. 형님께서 저를 이렇게 너그럽게 맞아주시니 형님의 얼굴을 뵙는 것이 하나님의 얼굴을 뵙는 듯합니다. 하나님이 저에게 은혜를 베푸심으로 제가 가진 것도 이렇게 넉넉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제가 형님께 가지고 온 이 선물을 기꺼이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야곱이 간곡히 권하였으므로 에서는 그 선물을 받았다.
네, 그래서 야곱은 선물을 받지 않겠다는 에서에게 더욱 바짝 엎드리죠. 더욱 바짝 엎드려 뭐라고 하냐면은 이런 표현까지, 내가 하나님의 얼굴을 뵙는 것 같다. 에서에게. 굉장히 과장된 표현이죠. 하나님의 얼굴을 뵙는 것 같다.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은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넉넉하게 되었다라고 그래요. 이 표현이 중의적인 표현이거든요. 뭐냐면은 에서를 하나님의 얼굴로 칭하고 또 자신이 이렇게 부자가 된 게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넉넉하게 되었다라고 함으로 자신이 이렇게 된 부자가 된 이유를 형 덕택이다, 에서 덕택이다라고 하는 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야곱의 간곡한 청을 거절할 수 없게 된 에서가 야곱이 준비한 선물을 받죠. 그리고 에서는 이렇게 선물을 받았으니까 자기도 보답을 해야 되잖아요. 그 보답을 하고 싶어서 야곱의 선물을 주고자 하는데 그 에서가 베푼 선물은 뭐냐면은 야곱과 그 가족, 그 일행을 속히 목적지까지 이제 데려다 주고 싶은 안전, 거기가 이제 야곱으로서 낯선 지역이잖아요. 뭐 수십 년 만에 온 거고 또 혼자 온 게 아니라 막 이제 수많은 이제 가족들, 그 중에서도 뭐 새끼 밴 그 짐승들도 있고 어린애들도 있는데 험난한 여행길이다 말이죠. 그러니까 거기 그 당시 뭐 치안이 좋은 사회는 아니었기 때문에 안전이 되게 중요하게 여겨지는 거니까 에서가 내가 너의 안전을 책임지겠다. 그래서 내가 너를 이제 이렇게 보호해서 내가 사는 곳까지 가게 하겠다라고 이렇게 이제 제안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 그 에서가 이제 세일에 살고 있었으니까 그 세일 지역에서 야곱과 그 일행을 맞이해서 뭐 큰 잔치라도 베풀 그런 마음이 있었을 수도 있죠. 그리고 야곱이 이렇게 고향을 찾아왔으니까 야곱과 그 가족이 터전을 잡고 살아갈 곳으로 빨리 안내를 하고 싶은 이 마음이 이제 에서의 마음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에서가 야곱을 재촉하여 이제 갈 길을 서두르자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너와 너의 일행이 아직 지리가 익숙하지 않으니까 내가 앞장서서 갈 테니까 나를 따라와라. 이렇게 이게 에서의 호의예요. 호의.
그런데 야곱이 에서의 호의를 완곡하게 거부하죠. 어떻게 거부하냐면은 아이들도 어리고 새끼 딸린 양떼와 소떼도 있어서 그 형 에서의 발걸음을 맞춰서 이렇게 우리가 빨리 가다가는 다 죽을 수도 있다. 그러니까 우리는 형은 먼저 가시고 우리는 우리 속도대로 천천히 가겠다. 라고 그래요. 그렇게 천천히 가서 뭐라고 하냐면은 이렇게 천천히 가서 세일로 가겠다. 에서가 세일이라는 지역에 살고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에서는 이제 세일로 갈 거고 형의 속도대로 빨리 가면은 우리는 천천히 가서 우리 속도대로 천천히 가서 결국에 우리는 세일에 갈 거고 세일에서 형을 맞이할 거다라고 이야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에서가 또 염려가 되죠. 그래서 그러면 네 말 충분히 이해가 된다. 그런데 혹시라도 염려가 되니까 내 부하 몇을 너한테 주겠다. 그러면 그 부하 몇이 이렇게 천천히 오게끔 하겠다라고 하는데 야곱이 그것도 거절하죠. 그죠? 거절해요. 자기를 너그럽게 맞아준 것만으로도 만족한다며 에서의 호의를 거절해요. 그러니까 더 이상 에서가 이제 강요하지 않고 에서는 이제 자기 갈 길대로, 그러니까 자기 고향 세일로 돌아가죠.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생각해 볼 건 뭐냐면은 야곱이 왜 이렇게 에서의 제안을 거절했을까라는 거예요. 거절했을까? 에서의 마음이, 아니 야곱의 마음이 복잡한 마음이었을 것입니다. 야곱은 에서에 대한 의심을 완전히 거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에서가 살고 있는 세일에 갔다가 에서의 마음이 변해서 자신을 공격하면 어쩌지라는 마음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웃는 낯으로 환대하지만 그래서 형을 따라서 형이 살고 있는 에서 그 세일에 가면은 결국 거기서는 다 그 에서의 그 마당이니까 거기서 무슨 큰일을 당하면 어떡하나 이런 염려도 있을 거예요. 지금은 좋은 말로 하지만 혹시라도 딴 마음을 품고 있을지도 모른다 이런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그 야곱 입장에서. 그 다음에 또 하나의 야곱이 이렇게 그 에서의 환대를, 에서의 호의를 거절한 이유는 또 하나의 이유는 아마도 야곱이 이제 고향 땅에 온 것은 하나님의 약속에 따라서 가나안 땅에서 한 부족을 이루며 살기 위한 거죠. 그죠? 그런데 형 에서가 살고 있는 세일로 가게 되면 어떻게 돼요? 야곱은 에서 밑에서 살게 될 가능성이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것은 야곱이 원하는 그림은 아니죠. 왜냐하면은 야곱은 삼촌 라반 밑에서 고생고생을 이제 몇십 년을 하다가 이제 벗어나서 살려고 자기 나름대로 부족을 일구고 가족을 일구며 살려고 고향 땅에 왔는데 이 고향 땅에서 또 내가 형 에서가 살고 있는 세일에 가서 살게 되면 아무리 에서의 마음이 크고 호의가 크다고 하더라도 결국 에서 밑에서 살게 되는 거니까 그건 야곱이 원하는 것은 아닌 겁니다.
그래서 이런 복잡한 마음, 그러니까 에서, 내가 형 에서를 믿을 수 있을까? 괜찮은데? 정말 형 에서가 나를 충분히 용서했는데? 근데 진짜 그럴까? 이런 복잡한 마음. 근데 내가 형 에서 밑에 살아가는 이런 여러 가지 그런 복잡한 마음을 가지고 동행하겠다라는, 같이 가주겠다라고 하는 에서의 제안을 거절한 것은 아닌가라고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증거가 뭐냐면 본문에서 야곱은 에서에게 14절에 보면은 뭐라고 하냐면은 형님께 14절 보세요. 형님께서는 이 아우보다 앞서서 떠나십시오. 그렇게 하시면 저는 앞에 가는 이 가축대 아이들을 이끌고 그들의 걸음에 맞추어 천천히 세일로 가서 형님께 나가겠습니다. 라고 그래요. 즉 천천히 가겠지만 세일로 곧바로 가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뒤에 나오는 내용 보면은 야곱이 세일로 가지 않고 어디로 가죠? 다른 곳으로 가요. 숙곳으로 가서 야영을 하다가 결국 어디에서 정착을 하냐면은 세겜 지역에 정착을 해요. 그죠? 그러니까 숙곳으로 가서 야영을 하고 거기서 이제 어느 정도 좀 이렇게 추스린 다음에 그 세겜성 앞에 정착을 하고 거기에서 땅을 사죠. 거기서 땅을 샀다는 것은 거기서 정착하겠다라는 뜻이에요. 그 은 100냥을 주고 땅을 사서 거기서 장막을 짓고, 장막은 텐트인데 그 유목 민족은 텐트가 집인 거죠. 그러니까 지고 거기에서 이제 정착을 하고 또 거기에서 뭐라 하냐면은 예배를 드림으로 이제 야곱은 거기서 살겠다라고 선언하는 거예요. 세일로 안 간단 말이야. 그죠? 그래서 이제 야곱의 이러한 태도에 대해서 의아해하는 사람들 종종 있어요. 이제 설교자들 중에서 그렇고, 야곱이 얍복강가에서 하나님과 씨름을 하고 하나님의 복을 받아냈죠. 그리고 형 에서를 만나잖아요. 그리고 그렇게 두려워하던 형 에서의 마음과 태도가 야곱이 깜짝 놀랄 정도로 변했다면은 야곱은 이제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고 에서를 신뢰하고 에서의 제안을 받아들여야 하지 않았을까? 왜 야곱은 여전히 에서를 두려워할까? 야곱의 믿음이 약한 것은 아닌가? 라는 의문을 이제 갖기도 해요. 그러니까 이제 이 정도 되었으면 당당하고 단호하고 대찬 모습을 보여야 하는 것 아닌가? 하나님 이토록 간섭하고 개입하고 함께 했으면 야곱은 더 이상 의심하지 않고 자기 갈 길을 당당하게 가야 되는 것 아닌가? 그리고 그것이 신앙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볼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야곱이 그렇지 않았다라는 거죠. 야곱이 여전히 의심하고, 그래서 야곱에 대한 이러한 의문은 이제 타당해요. 왜냐하면 좀 더 우리가 분명하고 확실하고 담대한 믿음도 중요하죠.
근데 이제 제가 보기에는 그냥 많은 경우에 우리의 현실을 보면 신자로서 산다는 것, 하나님의 백성으로 성장한다라는 것은 신앙과 불신, 그리고 믿음과 의심, 평안과 불안, 좋음과 싫음의 혼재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 혼재 속에서. 그것을 이제 나선형 성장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무슨 말, 두보 전진하고 한보 후퇴하고, 세보 전진했다가 두보 후퇴하고, 어떤 때는 한보 전진했다가 서너 보 후퇴하고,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서 점진적으로 성숙해 가는 것이 신앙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인생의 어느 국면에서 하나님을 신뢰하기도 하고 또 어느 때는 불신하기도 합니다. 담대한 믿음이 생기다가도 어느 순간에 불신의 씨앗이 올라오죠. 그러니까 내 인생에 아, 하나님 정말로 계시는구나, 하나님 나를 보호하시는구나, 하나님 내 이야기를 들어주시는구나 라고 할 때도 있고, 내 인생에 하나님은 없다라고 소리치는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과정 자체가 성숙의 과정, 성장의 과정이다 라는 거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지금 이게 지금 제가 이야기한 시간의 순서잖아요. 어느 때는 이렇고 어느 때는 이렇다는 거잖아요. 우리도 우리 인생을 돌아보면은 우리가 어느 때는 정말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너무 두터운 때가 있었고, 또 어느 때는 정말 하나님 계신가 할 정도로 정말 믿지 못하겠다라고 할 때도 있고, 또 그러다가 또 시기가 지나가면은 아, 정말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이럴 때도 있고, 이렇게 시간적으로 이렇게 이럴 때도 있고 저럴 때도 있는 거잖아요. 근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럴 때도 있다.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신뢰, 하나님에 대한 불신, 이게 시간의 순서가 아니라 동시적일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동시적. 즉 어느 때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어느 때는 하나님을 불신하고, 이런 시간적인 차원에서 신뢰와 불신만이 아니라 지금 현재 동시적으로 신뢰와 불신이 혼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신뢰와 불신이. 그러니까 지금 내가 하나님을 믿기도 하고 하나님을 안 믿기도 하는, 하나님을 좋아하기도 하고 하나님을 싫어하기도 하는 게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이게 그리고 성장의 동력이고 야곱의 마음이 그러한 것이 아닐까. 즉 신뢰와 불신이 동시에 혼재한 상태 아닐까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불신할 수 있는 것, 하나님을 신뢰하면서도 의심하는 것, 하나님을 사랑하면서도 어떤 면은 이해가 안 돼서 싫어할 수도 있는 것, 이게 하나님과 신자의 관계에서 이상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타당한 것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은 끊임없이 당신이 얼마나 신뢰로운 분인가를 계속해서 사람에게 드러내주고, 사람은 그러한 하나님을 신뢰하면서도 한편으로는 계속해서 불신하는 그러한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점점 더 쌓아가는 과정, 이것이 신앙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신앙이란 전적인 신뢰, 전적인 믿음, 확고부동한 어떤 결심, 이것이 아니라 신뢰와 의심이 동시적으로 작동되는 것. 그러나 이것을 견디지 못하고 도망치는 것이 아니라 견디어 나아가는 것, 이것이 신앙이다라는 것입니다. 그 사람에 대한 관계도 이와 같습니다. 사람에 대한 관계도 또 그 어린아이, 유아, 그 갓난 유아들, 뭐 3세, 뭐 4세, 5세, 이 유아의 그 대상관계, 즉 타인과의 관계에 대한 인식에는 뭐가 있냐면은 둘밖에 없어요. 완전히 좋은 사람과 완전히 나쁜 사람만 있어요. 즉 유아의 대상관계는 천사와 악마만 있어요. 그러니까 유아에게는 한 사람이 천사도 되고 악마도 될 수 있다는 것을 받아들이지 못해요. 받아들이지 못해요. 그래서 유아가 심리적으로 성장한다는 것은 뭐냐면은 한 사람이 예를 들면 엄마가 때로는 나에게 좋기도 하지만 때로는 나에게 나쁘기도 하다는 것. 그리고 이 엄마는 분리되지 않는다는 것. 엄마가 나에게 야단을 치는 것이 나를 버리겠다는 신호가 아니라는 것. 엄마는 그래서 충분히 좋으면서도 충분히 나쁠 수 있다는 것을 받아들이는 과정. 이게 성장이에요. 이 성장에서 안 되면은 그 성인이 돼서도 세상은 좋은 사람과 그 자기 기준이죠. 자기한테 좋은 사람과 나쁜 사람만 딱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과정을 잘 통과하지 못한, 그러니까 통과한 사람들은 어느 특정 개인을 영웅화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어느 특정 개인 영웅화한다는 것은 뭐 꼭 막 영웅 이런 것도 있지만 어느 특정 개인을 천사로 정말 완벽한 이렇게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어느 특정 개인을 천사로 만들지 않아요. 유아의 그런 어떤 대상관계를 잘 통과하면은 어떤 게 생기냐. 사람에게는 이런 면도 있고 저런 면도 있구나. 나에게 잘해줄 수도 있고 못해줄 수도 있구나. 잘해준다고 천사도 아니고 못해준다고 악마도 아니구나 라는 것을 배워가는 게 성장이다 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어릴 때 이 과정을 제대로 통과하지 못한 성인들은 사람을 천사, 악마로 나누죠. 그래서 나에게 잘해주면 어떻게 돼요? 무조건 천사인 거예요. 근데 그 천사가 나에게 조금 잘못하면 즉각적으로 악마가 되고 그래서 손절을 하거나 비난을 하고 욕을 하죠. 그러니까 즉 사람에 대한 관계가 극단적이라는 거예요. 예, 극단적.
그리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유아적 수준에 머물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른인데도 유아에 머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에게는 어떤 사람에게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다는 것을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근데 성숙하다라는 것은 타인에게 어떤 실망스러운 점이 발견되어도 그것으로 그 사람에 대해 냉소적인 시각을 갖는 것이 아니라 사랑과 환대를 여전히 유지할 수 있는 것. 이게 이제 성숙한 거죠. 그 에서를 한번 생각을 해봐요. 에서가 야곱을 이제 진심으로 환대했죠. 근데 에서와 야곱 입장에서 에서가 피해자잖아요. 야곱이 가해자고. 에서는 자신을 함부로 대하고 자신의 것을 빼앗아간 야곱을 다 용서하고 진심으로 환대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선물도 처음에 안 받겠다고 했고 이렇게 같이 동행해 주겠다라고 제안을 했잖아요. 근데 야곱이 이제 거절을 했잖아요. 근데 만약에 에서가 야곱이 이렇게 거절한 이유가 자기를 믿지 못해서 거절한 거다라는 것을 알았다면 어떻게 에서가 반응했을까라는 걸 우리가 이제 상상을 해볼 수 있죠. 두 가지 반응을 예상할 수 있어요. 첫 번째는 내가 이렇게까지 환대하고 받아들였는데 어떻게 나를 믿지 못하는가? 역시 근본은 어쩔 수 없나 보다. 저 썩을 놈의 야곱. 이렇게 반응을 할 수도 있어요. 화를 낼 수도 있죠. 근데 두 번째는 아유, 그럴 수도 있지. 얼마나 내가 무서웠으면 저럴까. 이렇게 이제 반응할 수도 있어요. 그럼 어느 반응이 성숙한 거예요? 당연히 후자죠. 후자의 반응이죠. 후자의 반응은 뭐냐? 야곱이 자신을 믿지 못한다는 것을 받아들이면서도 야곱에 대한 애정이나 환대를 거두어들이지 않는 거예요. 근데 이 대부분 사람들이 그렇지 않죠. 극단적으로 나누죠. 그러니까 잘해주는 사람, 못해주는 사람 이런 식으로 극단적으로. 그래서 결국 뭐냐면은 무슨 이야기 하고 싶은 거냐면은 한 사람에 대해서 어떤 사안에 대해서 내가 복잡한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좋은 것도 있고 싫은 마음도 있고 막 이렇게 사랑하는 마음도 있고 근데 너무 또 이런 거 꼴 보기 싫은 마음도 이렇게 있어요. 근데 그 복잡한 마음을 정리하려고 하죠, 우리는. 그래서 어느 한쪽 확 정리하려고 해요. 정리한다는 건 완전히 좋아하거나 완전히 미워하거나 그래야 이제 속 편하죠. 완전히 미워하면 안 보게 되는 거고 완전히 좋아하면 그냥 미친 듯이 이렇게 달라붙은, 그러니까 속 편한 거예요. 근데 이제 그래서 우리는 정리하고 싶은데 그 복잡한 마음을 사람에 대한 여러 가지 양가적인 다층적인 마음을 정리하지 않고 그것을 그대로 감내하며 사는 것도 괜찮은 삶이고 이게 더 성숙한 삶입니다.
우리는 무엇이든지 선명하게 정리하기를 원해요. 그래서 우리의 관심 뭐냐면은 대인관계에서 저 사람이 나를 싫어하는가 좋아하는가, 저 사람이 나를 사랑하는가 미워하는가, 저 사람이 나를 편하게 생각하는가 불편하게 생각하는가 등등해서 한쪽으로 정리되기를 원해요. 그래야 이제 마음이 편하죠. 그러다 보니까 대인관계에서 서로 좋다고 하다가도 무언가 안 좋은 것이 발견되면 그것을 가지고 손절하고 헤어지고 미워하고 그렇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성숙하다라는 것은 뭐냐? 그것을 정리하지 않고 그대로 감내하는 것입니다. 즉, 한 사람에 대해서 어떤 사건들이나 사안들에 대해서 여러 복잡한 마음이 있으면 그것을 하나로 정리하려고, 단순 명쾌하게 정리하려고 하지 말고 그것을 그대로 감내하는 것도 괜찮은 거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은 신뢰와 불신, 좋음과 싫음, 기대와 실망, 믿음과 의심 등등 서로 어울릴 수 없는 거잖아요. 그 어울릴 수 없는 서로 상반되는 마음과 태도가 혼재되어 있다라는 것을 인정해야 됩니다. 이러한 상반된 마음과 태도가 혼재되어 있는 것이 정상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이것을 대부분 받아들이지 못하고 저 사람은 나를 늘 좋아해야 되고 나도 저 사람을 늘 좋아해야 되고, 이게 뭐 부부관계, 연애관계, 뭐 모든 대인관계 다 마찬가지예요. 그렇게 그래서 무언가 싫은 감정이 생기면 이것은 이상한 거고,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한 마음과 태도로 정리하려고 하고, 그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건강하다라는 것은 그것을 하나로 정리하는 것이 아니라 타인에 대한 두 마음과 태도를 다 가지고 사랑과 환대의 관계를 맺어 나가는 것이 건강한 관계입니다. 그래서 이런 관계에서는 어느 순간에 어느 때 내가 미워한다고 해서, 그 사람 미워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싫은 점이 발견된다고 해서 그게 관계가 단절되는 것도 아니고, 또 내가 사랑한다고 해서 내가 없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도 그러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불신, 기대와 실망, 믿음과 의심, 하나님에 대한 좋음과 싫음, 또 하나님에 대하여 가까이 하고 싶음과 멀리하고 싶은 마음, 이것을 하나로 정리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마음을 그대로 다 가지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어나가는 것이 성숙한 신앙입니다. 그러기에 여러분이 하나님을 미워한다고 해서, 하나님을 싫어한다고 해서, 하나님을 신뢰할 수 없다고 해서 그것이 신앙의 퇴보는 아닐 것입니다. 그것도 나름대로 기능을 해서 신앙의 성숙을 가져다 줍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랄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어떠하든지 간에 하나님을 떠나지 말고 그 안에 머무르는 것, 이게 오늘 본문의 마지막에서 야곱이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렸다라는 그 사건에 담겨있는 의미일 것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여러분이 신앙과 또 사람들 관계 이런 것들 한번 점검해 보기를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에 대해서 속속들이 다 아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의 속속을 다 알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할 수 있을까? 이제 우리를 싫어하고 미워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기도 하고, 그래서 하나님은 나를 절대적으로 사랑할 거야 라는 것으로 애써 정리하려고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있는 그대로 보십니다. 우리를 좋아하기도 하고 싫어하기도 하고 우리를 사랑하기도 하고 미워하기도 하고 우리에게 주기도 하고 우리의 것을 빼앗기도 합니다. 구약의 하나님이 그것을 증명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버린 증거도 아니고 우리를 완전히 외면한 것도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싫어하고 미워하고 좋아하고 또 외면하고 이런 걸 동시적으로 하지만 여전히 우리를 붙잡고 우리를 끌고 가시고 당신의 자녀로 이렇게 만들어 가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러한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에 대하여 그러한 마음과 태도를 가지고 이 신앙을 유지하고 또 우리의 대인관계도 하나님이 그러하셨던 것처럼 여러 가지 한 사람에 대해서 그 복잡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게 잘못된 게 아니라는 것, 그것을 우리는 충분히 성장하고 성숙해질 수 있다라는 것, 또 그것으로 사랑과 환대는 끊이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오늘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413장을 부르겠습니다. 마지막 절은 일어나서 하시겠습니다. 413장입니다.